한번 봤습니다. 아, 와이프는 모쏠이지만 연애하고 싶어인가? 그 프로에 빠져서 저는 티비에 소유권이 없기 때문에 따로 <laughs> 핸드폰을 봤었죠. 다들 누구나 마음 한켠에 와 진짜 쏘고 싶다, 어, 이 사람 혹은 뭐 이 상황에 총을 쏘고 싶다라는 상상만 하는 것들을 어느 정도 현실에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까, 어, 대리만족을 시켜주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원래는 이에스티피였는데 개원하고서 점점 아이에스티제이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. 상상이야 누구나 하지 않을까요? 제가 군대를 좀 일부러 힘든데 특전사의 병사로 지원을 해서 갔다 왔는데 저를 괴롭히던 선임, 훈련을 너무 빡세게 시키던 이제 교관 <laughs> 뭐 이런 분들은 그 순간에는 뭐 너무 힘들어서 막 이 순간을 빨리 벗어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긴 했었죠. 모든 개원분들이 공감을 하시겠지만 이제 진료적인 스트레스도 스트레스지만 운영에 따른 직원 관리라든가 컴플레인이라든가 어, 내 뜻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시장 상황이라든가 좀 많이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죠. 세상을 향해 약간 그럴 땐 트리거를 당기고 싶기도 하죠. 고등학교 때 저를 유독 뭐 공부로서 좀 견제를 하던 친구가 있었어요. 어, 남고였는데 되게 좀 찌질한 방법으로 저를 견제하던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한테 한번 트리거를 당기고 싶지 않았나라는. 의사가 됐고 저는 이제 치과의사가 됐는데 사실 당시에는 경쟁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먼 발치의 친구였던 전교 한 일, 이 등을 하던 친구였고 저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근데 희한하게 같은 반에서 저를 그렇게 찌질한 방법으로 괴롭히더라고요. 제가 노트 필기는 잘했어요. 시험 기간 되면은 친한 척하면서 노트 필기 가져가고 그 뒤로는 또 약간 모른 척하고 제가 어떤 특정 한 과목이라도 시험을 걔보다 잘 보면은 막 문자로 장문 문자를 막 보내요. 그렇게 너가 잘난 줄 아느냐, 뭐, 뭐 아직 넌 아니다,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문자가 오고 해서 저는 사실 경쟁 상대라기보다는 보고 배워야 할 친구다 생각을 해서 그냥 얘 왜 이러지? 근데 짜증은 좀 나네, 뭐 이런 생각이긴 했어요.
댓글로 궁금하신 내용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